십이월 십육일 월요일 하나님을 바로 알아요. 오늘의 말씀은 욥기 사십이 장 삼 절입니다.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아멘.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잘 믿고 섬기는 사람이에요. 사단은 욥이 하나님을 잘 섬긴 건 그가 하나님께 받은 복이 많기 때문이라고 했어요. 그러니 욥에게서 복을 거두어 가면 그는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을 것이라고 했지요. 하나님은 욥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닌 것을 아셨어요. 그리고 욥을 시험해 보라고 하셨지요. 욥은 하루아침에 많은 재산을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자녀들마저 모두 잃고 말았어요. 게다가 온몸에 종기가 생겨 가려워 견딜 수 없었지요. 사랑하는 아내까지 욥에게 악담을 하고 떠나버렸어요. 하지만 욥은 입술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홀로 남은 욥을 위로하려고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친구들은 처음에는 욥의 고난을 함께 슬퍼했지만 며칠 지나자 이런 고난이 온 것은 욥이 잘못했기 때문이라면서 욥의 마음을 더 아프게 했어요. 욥은 친구들의 말 때문에 더 마음이 아팠어요. 욥은 정말 이런 일을 당할 만한 잘못은 하지 않았다고 말했지요. 그때 하나님께서 폭풍 속에서 나타나 말씀하셨어요. 세상 모든 것을 만드시고 모든 일을 이끄시는 하나님 앞에서 욥도 친구들도 할 말을 잃었어요. 욥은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 알지도 못하는 것을 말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하고 친구들을 대신해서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하나님은 욥의 기도를 들으시고 친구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시고 욥이 옳다고 증명해 주셨어요. 우리가 때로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믿음을 떠나면 안 돼요. 욥은 고난 가운데서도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버리지 않았어요. 그런 욥에게 하나님은 이전보다 두 배로 축복해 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으면 하나님은 늘 우리 곁에 가까이 계시답니다.
하나님께서 욥에게 가까이 오셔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들에게도 말씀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봐요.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바로 여러분 가까이 계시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해요. 우리들의 짧은 생각으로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곁에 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에 나신 주. 의로우신 예수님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